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삼만 칠천육백오십 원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사만 천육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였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내려오면서 자, 등락폭이 십 퍼센트나 자, 이어지는 흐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요 지지 라인 있죠. 자, 저항 라인이 모두 지금 이탈해서 마이너스로 지금 꺾여 있지만 원래 저항 라인을 모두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만들었는데 자, 결국에는 지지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해서, 엘엔지 관련해서에 대한 자, 호재가 있는 종목이면서 자, 두산에너빌리티라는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어요. 자, 사실상 두산에너빌리티 자체는요, 자, 원전 해체에 대해서도 이 해체 시장 있죠. 자, 이것만 해도 오백조 시장인데 자, 이천, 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아마 시작을 할 거가 하반기에 에스엠알부터 수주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원전 부품의 핵심을 만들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대규모 수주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텍에 대해서도 대규모 수주에 대한 기대치, 역대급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는 자, 체코 원전도 이십오조 이상, 자, 지금 대형 원전을 지금 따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체코 원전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원전에 대한 수주도 가능하면서 자, 여기에서는 유럽 등 아주 중요합니다. 자, 유럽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미국에서는 에스엠알을, 자, 웨스팅하우스의 주기기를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웨스팅하우스의 대규모 수주에 대한 기대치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당연히 수주가 나올 것이고, 여기에 한텍으로 이어지면서 자, 수주가 역대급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제가 왜 역대급이라는 말씀을 드렸냐면, 자, 여기 보시다시피 매출이 천오백억 원이 작년에 잡혔던 매출이고요. 자, 올해는 매출이 좀 떨어졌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지금 사백이십오 퍼센트나 올라왔지만 하반기부터 수주를 받는다고 하면 자, 성장 모멘텀이 이 종목으로 나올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종목이 이전에 고점을 일부러 못 넘어갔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을 뚫어버리면 자, 이 종목이 오만 원도 올라갈 수 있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밀렸잖아요. 그리고 밀리면서도 일봉상 지지라인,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만 지지라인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는 주봉에서도 똑같은 일봉처럼 이렇게 지지라인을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은요, 앞으로 대규모 수주가 이어질 것인데, 자, 이렇게 윗꼬리, 자, 이렇게 보이면서 빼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자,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전에, 크게 올라가기 전에, 자, 물량 확보를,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공모가의 기간하고, 그죠? 공모가의 기간하고 외인들이 참여를 했을 거란 말이죠. 여기에 대한 공모가에 매물이 있는데, 이 매물이 완전하게 출회가 되지를 못했어요. 자, 출회가 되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출회를 하기 위해서 개미 털기와 그 다음에 세력들의 작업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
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매매 동향에서도 자, 매물이 출회가 된다는 얘기는, 자, 여기 보세요. 외인과 기관의 매물 출회에 자, 사모펀드가 껴있죠. 자, 이런 매물을 지금 계속해서 나오게 하는 거예요. 자, 얘네들은 더 크게 급등하면 급등할수록 매물이 어차피 나올 매물이기 때문에 자, 세력들은 여기에 대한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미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의 지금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자, 매도세, 이 매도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반면에 자, 키움 큰손도 매수세를 가담을 하고 있지만 아이엠 미래에셋, 그 다음에 비에케이, 그 다음에 이토스 이런 식으로 매수를 보이는 거는 자, 지속적인 일정 구간에, 일정 구간에 지지를 하고 이 지지하는 흐름에서 매수를 지금 보이고 있는 건데, 더 떨어지면 또 저가 매수를 해야 되고 자기네들이 고가에, 고가에 매집해 놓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떨어지면 지들도 손해니까 의도적으로 지금 빼뜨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빠지면은 삼만 원 구간까지도 빠질 수 있으면서 원래 형성됐던 이 매물에 대해서는 삼만 삼천 원으로 지금 형성되어 있거든요. 자, 요 구간까지는 빠질 우려가 우선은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만, 자, 여기에서 지금 일정 구간 빼지 않는 거는 자, 어떻게 보면은 원전이 원전 르네상스로 끝나지 않고 원전 해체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대치가 큰 게, 자, 여기에서는 또 빠질 수 없는 게 두산에너빌리티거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네임밸류 때문에 한텍에 대해서도 이 가치 부각이 지금 동시에 나와야 된다. 근데 동시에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크게 올라간 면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해서 한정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에 의해서, 매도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인다면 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자, 이 매매 시그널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께 전 증권사별로 제가 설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매수 포지션을 잡고 아니면 매도 포지션을 잡고 매매에서 단기간에 수익을 내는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